지금 이 목소리는 당신을 지키는 작은 주문이 됩니다. 당신이 혼자라고 느낄 때 이 목소리가 곁이 되어 드립니다. Evil eyes turn away and blessings fill your path. You are shielded by light, guided by grace. 그 누구도 당신의 빛을 꺼트릴 수 없습니다. 당신은 존재함으로 충분합니다. 당신이 가는 모든 길에 축복이 따릅니다. 세상 어디에 계시든 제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릴게요. 킴박타로 WildFaith 소프라노 김홍경이었습니다.